저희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복된 아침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 예배 가운데 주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저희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예배 저희들 복된 아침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찬송가 205장, 새 찬송은 287장입니다.
저희들 예배 가운데 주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205장, 새 찬송 287장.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05장, 새 찬송은 287장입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205장, 새 찬송 287장. 205장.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마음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마음의 기쁨 넘치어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204장, 새 찬송은 288장입니다. 204장, 새 찬송 288장.
확실히 받겠네.
204장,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저희 오늘 아침에 창세기 17장 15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17장 15절 한 절입니다. 저희 같이 또 가시겠습니다.
저희 오늘 아침에 창세기 17장 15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17장 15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창세기 17장 15절
아멘.
한 절입니다. 저희 같이 또 가시겠습니다.
저희가 17장에서는 하나님이 아브람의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시는 것을 봤고요.
창세기 17장 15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또 어제는 할례를 받아라, 할례를 행해라 하시는 것 보았습니다. 할례는 저희 육의 사람이 죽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멘. 저희가 17장에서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시는 것을 봤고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은 그렇게 자신이 죽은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사라를 이름을 바꿔주시는 장면인데요.
또 어제는 할례를 받아라, 할례를 행해라 하시는 것 보았습니다.
15절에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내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할례는 저희 육의 사람이 죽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은 그렇게 자신이 죽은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이 이제 고귀한 아버지, 그런 뜻의 아브람, 뭐 그냥 한 집의 아버지라는 그런 뜻의 그 아브람을 열국의 아비 아브라함으로 바꾸라고 그렇게 하셨는데요.
오늘 말씀은 이제 사라를 이름을 바꿔주시는 장면인데요. 15절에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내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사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이제 고귀한 아버지, 그런 뜻의 아브람, 뭐 그냥 한 집의 아버지라는 그런 뜻의 그 아브람을 열국의 아비 아브라함으로 바꾸라고 그렇게 하셨는데요.
사래는 이제 공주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사라는 여주인이다 혹은 열국의 어미다, 그런 뜻입니다. 그냥 자기 혼자 편하게 그 자기만을 위해 사는 뭐 그 공주 같은 그 삶, 그 삶을 꿈꾸는 데서 이제는 지경을 넓혀서 열국의 어미가 되라고 하시는 겁니다.
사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래는 이제 공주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사라는 여주인이다 혹은 열국의 어미다, 그런 뜻입니다.
이렇게 이제 아브라함의 이름을 바꿔주고 또 할례를 받게 하고 사라 이름을 바꿔주십니다.
그냥 자기 혼자 편하게 그 자기만을 위해 사는 뭐 그 공주 같은 그 삶, 그 삶을 꿈꾸는 데서 이제는 지경을 넓혀서 열국의 어미가 되라고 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이름을 바꿔주시는 것은 아브라함과 사라가 준비가 되었다는 겁니다. 군대를 이렇게 막 들어가는 훈련병들은 계급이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아브라함의 이름을 바꿔주고 또 할례를 받게 하고 사라 이름을 바꿔주십니다.
그런데 훈련을 마치면 계급장이 주어집니다. 아브라함하고 사라의 이름을 바꿔주시는 것은 이제 너희들 훈련이 끝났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름을 바꿔주시는 것은 아브라함과 사라가 준비가 되었다는 겁니다.
훈련이 끝나고 이제는 하나님이 쓰실 준비가 되었다고 마치 계급장을 붙여주시는 것과 같습니다.
군대를 이렇게 막 들어간 훈련병들은 계급이 없습니다. 그런데 훈련을 마치면 계급장이 주어집니다. 아브라함하고 사라의 이름을 바꿔주시는 것은 이제 너희들 훈련이 끝났다는 겁니다.
야곱도 그 막 속이는 자, 그랬던 그 야곱이 얍복나루에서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뀝니다.
훈련이 끝나고 이제는 하나님이 쓰실 준비가 되었다고 마치 계급장을 붙여주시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얍복나루에 가기까지 야곱의 삶에 많은 훈련이 있었습니다. 형 에서를 피해서 20년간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정말 뭐 마음도 상하고 또 때로는 혹독한 그런 훈련을 받았습니다.
야곱도 그 막 속이는 자, 그랬던 그 야곱이 얍복나루에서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뀝니다. 그런데 얍복나루에 가기까지 야곱의 삶에 많은 훈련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끝나고 고향으로 돌아오다 얍복나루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이름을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꾸라고, 앞으로는 이스라엘로 하라고 그렇게 하십니다.
형 에서를 피해서 20년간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정말 마음도 상하고 또 때로는 혹독한 그런 훈련을 받았습니다.
이제 너의 훈련이 끝났다는 겁니다.
그것이 끝나고 고향으로 돌아오다 얍복나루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이름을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꾸라고, 앞으로는 이스라엘로 하라고 그렇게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 됐지만 또 그 다음에는 저희들을 훈련시켜 나가십니다. 사라를 열국의 어미로 쓰시듯이 믿는 사람은 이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는데, 그런데 그 이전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계획이 있다고 막바로 그냥 그 뜻과 계획이 펼쳐지는 게 아니고 꼭 훈련을 시키세요.
이제 너의 훈련이 끝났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 됐지만 또 그 다음에는 저희들을 훈련시켜 나가십니다. 사라를 열국의 어미로 쓰시듯이 믿는 사람은 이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는데, 그런데 그 이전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계획이 있다고 바로 그냥 그 뜻과 계획이 펼쳐지는 게 아니고 꼭 훈련을 시키세요.
그래서 저희들 가운데도 이렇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으시기에 훈련을 시키십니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이제 두 가지 훈련을 시키시는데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제일 먼저 시키는 것은 예배의 훈련입니다.
그래서 저희들 가운데도 이렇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으시기에 훈련을 시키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고 성막을 짓게 하시는 것이 이제 출애굽기인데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이제 두 가지 훈련을 시키시는데요.
자기 백성을 구원하신 게 출애굽 사건이고 그 후에는 성막을 짓게 하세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제일 먼저 시키는 것은 예배의 훈련입니다.
성막은 이제 예배하는 곳이죠. 그런데 이제 그 다음 레위기에 가면은 저희 지금 주일날 보는 레위기에서는 제사법을 계속 얘기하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고 성막을 짓게 하시는 것이 이제 출애굽기인데요.
제사는 예배입니다.
자기 백성을 구원하신 게 출애굽 사건이고 그 후에는 성막을 짓게 하세요.
예배 훈련을 시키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가나안 땅으로 갔을 때 특징적인 그 모습이 가는 곳마다 이렇게 단을 쌓았답니다.
성막은 이제 예배하는 곳이죠. 그런데 이제 그 다음 레위기에 가면은 저희 지금 주일날 보는 레위기에서는 제사법을 계속 얘기하십니다.
예배가 훈련되는 겁니다.
제사는 예배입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이 13년간 침묵하시고 나타나지 않으셨어요.
예배 훈련을 시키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가나안 땅으로 갔을 때 특징적인 그 모습이 가는 곳마다 이렇게 단을 쌓았답니다.
그리고 13년 만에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이 약속은 하셨는데 아무 응답도 없다가 13년 만에 나타나셨어요.
예배가 훈련되는 겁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이 13년간 침묵하시고 나타나지 않으셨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 뭐하다 이제 오셨냐고, 나도 이제 뭐 하나님 그렇게 신뢰하지 않는다고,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해주시는 것 같은 하나님, 뭐 저도 그렇게 신뢰하지 않겠다고 막 따지고 싶기도 하고 그럴 겁니다.
그리고 13년 만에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이 약속은 하셨는데 아무 응답도 없다가 13년 만에 나타나셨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런데 저희 봤던 대로 17장 3절에서 그 하나님께 아브라함은 엎드렸다고 합니다.
하나님 뭐하다 이제 오셨냐고, 나도 이제 뭐 하나님 그렇게 신뢰하지 않는다고 아무것도 안 해주시는 것 같은 하나님, 뭐 저도 그렇게 신뢰하지 않겠다고 막 따지고 싶기도 하고 그럴 겁니다.
엎드렸다는 것은 예배의 자세죠. 13년 만에 나타나신 자기에게 아무것도 안 해주신 것 같은 하나님처럼 보이는데 그 하나님께 여전히 예배하는 겁니다.
그런데 저희 봤던 대로 17장 3절에서 그 하나님께 아브라함은 엎드렸다고 합니다.
예배는 내가 기분이 좋기 때문에 아니면 감정이 좋아서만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엎드렸다는 것은 예배의 자세죠. 13년 만에 나타나신 자기에게 아무것도 안 해주신 것 같은 하나님처럼 보이는데 그 하나님께 여전히 예배하는 겁니다.
예배는 내 기분과 감정과 상황에 관계없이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게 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예배는 내가 기분이 좋기 때문에 아니면 감정이 좋아서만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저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려면 먼저 이 예배가 훈련이 돼야 됩니다.
예배는 내 기분과 감정과 상황에 관계없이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려면 먼저 이 예배가 훈련이 돼야 돼요. 그렇게 저희 교우들이 이제 처음 이렇게 오시면은 이렇게 예배 드리는 자세가 약간 뭐 이렇게 부산하기도 하고 이제 그런 경우도 간혹가다 있는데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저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려면 먼저 이 예배가 훈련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려면 먼저 이 예배가 훈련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시간이 지나시면서 이렇게 그 예배가 더 이렇게 그 마음을 들이시고 이제 그런 게 보이더라고요.
그렇게 저희 교우들이 이제 처음 이렇게 오시면은 이렇게 예배 드리는 자세가 약간 뭐 부산하기도 하고 이제 그런 경우도 간혹가다 있는데요.
그 하나님의 사람이 되려면 예배가 훈련돼야 됩니다. 어떤 때는 고단하잖아요. 여러분들 새벽에 나오시려면 어떤 때 고단하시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시간이 지나시면서 이렇게 그 예배가 이렇게 그 마음을 들이시고 이제 그런 게 보이더라고요.
또 마음도 난 예배 드릴 기분이 전혀 아니다, 뭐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시게 드리는 것, 그것이 예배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람이 되려면 예배가 훈련돼야 됩니다. 어떤 때는 고단하잖아요.
저희들 신앙에서는 이 예배가 먼저 잘 훈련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 새벽에 나오시면 어떤 때 고단하시잖아요. 또 마음도 난 예배 드릴 기분이 전혀 아니다, 뭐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배 훈련 뒤에 하나님은 기다림의 훈련을 시키세요.
그러나 그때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시게 드리는 것, 그것이 예배입니다.
뭐 예배 훈련도 쉽지 않지만 기다림의 훈련은 내가 죽는 시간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갈대아 우르에서 나와서 10년간은 이제 아직 자기들이 살아 있었어요.
저희들 신앙에서는 이 예배가 먼저 잘 훈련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예배 훈련 뒤에 하나님은 기다림의 훈련을 시키세요.
자기들 힘으로 해결하려는 그 마음이 아직도 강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뭐 예배 훈련도 쉽지 않지만 기다림의 훈련은 내가 죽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10년 기다리다가 그냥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아버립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갈대아 우르에서 나와서 10년간은 이제 아직 자기들이 살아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10년을 훨씬 넘는 13년을 침묵하세요.
자기들 힘으로 해결하려는 그 마음이 아직도 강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저희들 봤던 대로 자기들 힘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그 마음이 다 죽은 겁니다.
그래서 10년 기다리다가 그냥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아버립니다.
그 후에 하나님이 그 증표로 할례를 받게 하시고 사라 이름을 바꾸어 주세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10년을 훨씬 넘는 13년을 침묵하세요.
저희가 오래 믿음으로 기도했는데 안 이루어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저희들 봤던 대로 자기들 힘으로.
안 이루어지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럴 때 이렇게 하나님 원망하고 하나님께 섭섭하고 나한테는 왜 이러시나 그러고 그럴 수도 있는데요. 저희가 믿음으로 기도했지만 아직 안 이루어지고 있는 것들, 하나님이 나에게 기다림의 훈련을 시키시는구나, 내가 더 변화되기를 원하시는구나, 그걸 기억하면서 기다리는 겁니다. 석탄이 만지면 이제 검은 재가 묻고 이제 그런데 그 석탄이 땅 밑에서 오랫동안 열을 받고 압력을 받고 그렇게 있을 때 그 석탄이 다이아몬드가 된다고 합니다. 바다 조개 그 부드러운 살 밑으로 모래가 들어가면 조갯살이 막 따갑고 아프지만 그것을 계속 품고 있을 때 진주가 된다고 합니다. 고통을 품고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며 나가는 그 사람이 하나님이 쓰실 만한 사람으로 변화되어집니다. 저희들 신앙에는 훈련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훈련을 시키세요. 하나님이 더 크게 쓰시려고 하시는 사람은 더 혹독할 수도 있고 그 훈련의 기간이 오랠 수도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쫄병들은 훈련이 짧지만 그 직급이 높아질수록 훈련이 깁니다. 그리고 훈련도 더 여러 가지고 또 혹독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더 큰 걸 해야 되기 때문에요. 나에게 오랜 동안 훈련을 시키시면 하나님이 나에게는 좀 더 큰 뜻이 있으신 겁니다. 하나님이 나에게는 평범 그 이상으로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는 그 계획들이 있으신 겁니다. 그런데 그걸 이해하지 못하고 훈련을 막 피하려고 하거나 또 훈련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펼쳐지지 않습니다. 기다려야 될 때는 그냥 내가 내 힘으로 해결하겠다, 막 내가 그냥 안달하고 내가 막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내가 먼저 죽으라고 하시는구나, 그거 깨닫고 먼저 기다림 가운데 내 힘과 노력이 죽는 겁니다. 훈련은 고통스럽지만 잘 훈련된 사람은 주의 영광 가운데 주의 영광에서 쓰여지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 신앙에는 훈련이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신앙에는 훈련이 꼭 있습니다. 저희들 뭐 그냥 야생마 같은 저희들을 하나님이 훈련시키셔서 다듬으셔서 이제 주께서 쓰실 만한 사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저희 같이 기도하실 때요, 오늘 이제 너희들 준비가 됐다, 훈련이 끝났다 그러면서 사례의 이름까지 바꿔주시는 모습 봤습니다. 제가 예배 훈련, 기다림의 훈련, 신앙의 훈련을 잘 감당하며 주의 영광 위해서 쓰여질 수 있는 그런 주의 사람으로 빚어져 나가겠습니다. 계속 빚어져 나가겠습니다. 주님의 그 훈련의 손길을 피하려고 하지 않고 주님께 원망하지 않고 그 훈련의 손길을 잘 받으며 그래서 정말 주께서 쓰실 만한 사람으로 빚어져 나가겠습니다. 저희 같이 마음에 다짐하시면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저희들 신앙에는 훈련이 있다는 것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아버지 훈련이 긴 사람, 하나님 더 귀하게 아버지 쓰시려고 하는 사람인 줄 그렇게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훈련이 더 심한 사람, 아버지 더 큰 그런 뜻을 갖고 우리 주님께서 아버지 그렇게 세우시려고 하는 그런 사람이란 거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랫동안 기도했는데 아버지 응답되지 않는 것 같을 때 그때 원망하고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훈련의 손길에 훈련의 그 프로그램에 아버지 순복하고 들어가서 하나님 잘 훈련되게 하시고 그래서 주께서 쓰시는, 주께서 쓰실 만한 그런 아버지 일꾼 되어지고 그런 도구 되어지는 주의 백성들 되어지게 저희들 붙잡아 주시옵소서. 저희들 오늘 수요 아침에 저희 교회 교역자들 위해서 같이 기도할 때요, 저희 오늘은 중고등부 박앤디 전도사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박앤디 전도사가 월요일부터 해서 이번 토요일까지 지금 파나마에 단기 선교를 가 있습니다. 파나마에 이렇게 단기 선교를 가서 거기서 지금 사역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 그 종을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또 그 종을 통해서 행하고자 하시는 그 일들이 아름답게 펼쳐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역 잘 감당하고 토요일 날 또 잘 그렇게 돌아올 수 있게 우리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저희 중고등부 박앤디 전도사 위해서 같이 중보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아버지 이 수요 아침에 저희 교역자들 위해서 기도할 때 저희 박앤디 전도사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파나마에 단기 선교를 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아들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주의 복음 위해서 그렇게 아버지 힘쓰는 그 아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꼭 붙잡아 주시기를 구합니다. 건강하게 지켜주옵소서. 피곤치 않게 하시고 또 대적하는 것들 없게 하시고 위험하거나 어려운 일 절대 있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꼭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잘 감당하고 잘 감당하고 돌아오는 하나님 아버지 그런 아들 되어지게 주님 꼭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이 아침에 사래의 이름을 사라라고 바꾸어 주시는, 이제 너희들의 훈련이 되어졌고 준비가 되어졌다고 인정해 주시는 그 장면을 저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오랫동안 기도하는데 아직 응답되지 않는 것 같은, 또 오랫동안 기도했는데 바뀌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을 때 하나님의 그 훈련의 손길인 것을 잘 분별하며 하나님 그때 하나님께 원망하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지지 않게 하시고 훈련 가운데 잘 들어가서 다듬어지고 변화되어지고 그래서 주께서 쓰실 만한 도구 되어질 수 있는 그런 저희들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가는 길을 아시는 주님, 주께서 다듬어 주시고 빚으실 때 잘 그렇게 순복하고 그래서 정금 같은 모습으로 주 앞에 설 수 있는 그런 주의 백성들 늘 되어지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기도하고 나가는 저희 모든 새벽제단 식구들 이 한날도 꼭 붙잡아 주시고 주의 은혜가 지키시고 돌보시는 그런 한날 되어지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